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죠? 안 그래도 요즘 여름옷 추천 영상을 요청해주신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제가 마침 무신사와 함께하는 여름 룩북을 가져오게 되었어요. 오늘 보여드릴 옷들은 두 브랜드의 제품이고 마리떼와 그로브에서 각 두 가지 착장으로 총 네 가지 룩을 준비해봤어요. 그럼 영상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룩은 편하게 입기 좋은 옐로우 컬러의 테리티와 쇼츠를 setup으로 연출한 룩이에요. 색감은 맑은 날씨와 어울리는 옐로우 컬러인데요. 쨍하지 않은 차분한 색감의 옐로우라서 부담스럽지 않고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테리 소재의 옷은 밑에 마감 처리에 따라서 주는 느낌이 다른 것 같은데 이 제품은 상의에 보시면 팔과 허리 부분에 두껍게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소재가 좀 더 튼튼해 보이면서도 굉장히 귀여워 보여요. 그리고 왼쪽에 이렇게 자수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같이 입어준 쇼츠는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편하고 저는 반바지랑 이렇게 세트로 입고 흰 양말에 테니스랑 매치해줬는데 여름에 정말 자주 입을 것 같은 룩이에요. 그리고 같이 들어준 이 미니 에코백 너무 귀엽죠? 핸드폰이랑 간단하게 작은 물건들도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마찬가지로 테리 소재라서 편하게 들기 좋은 그런 가방이에요. 두 번째 룩은 로고 sleeveless top 테리 쇼츠에 summer bucket hat을 매치해줬는데요. 이 모자가 포인트인 걸 좀 강조해주고 싶어서 top이랑 하의를 네이비 컬러로 맞춰줬어요. 제가 또 이런 summer 니트 소재의 모자에 빠져서 눈이 많이 가더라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소재가 더운 날씨에 착용해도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아요. 컬러는 아이보리의 네이비 배색인데 라인이 레드 컬러로 들어가 있어서 컬러풀해 보이고 이 sleeveless top은 여기에 마리떼 로고가 화이트 컬러로 들어가 있고 넥이랑 팔 부분에 흰 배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밋밋하지 않게 좀 더 환하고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딱 이렇게 입고 놀러가고 싶네요. <laughs> 세 번째 룩은 그로브 제품들로 입어봤는데요. 좀 라인을 살리는 룩으로 연출해봤어요. 겉에 아우터처럼 입어준 이 가디건은 crop 기장인데 허리를 잡아주는 부분이 넓어서 라인이 예뻐 보이고 팔에도 밴딩이 들어가 있는 데다가 팔뚝을 살짝 가려주는 기장이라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퍼프 느낌이 약간 들어가 있어서 발랄해 보이는 느낌? 그리고 이 버튼도 뭔가 스키틀즈 같기도 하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컬러는 이렇게 시원해 보이는 하늘색 컬러에 흰색 라인 포인트로 여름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입은 top은 사실 swimwear 제품인데 이렇게 가디건 안에 입어보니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매치해줬어요.
하의는 니트 스커트인데 그로브 로고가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라 유니크해요. 그리고 허리부터 허벅지까지 딱 핏이 되는 사이즈라서 날씬해 보이고 골반 라인도 너무 예뻐 보여요. 같이 들어준 이 가방은 살짝 반짝이는 느낌의 블루 컬러인데 디자인이 스포티해서 지금 룩처럼 라인이 조금 드러나는 룩에 같이 착용하니까 캐주얼한 느낌이 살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룩은 이렇게 입어봤어요. 이 티셔츠는 크롭 기장인데 그레이에 네이비 배색에 알록달록한 프린팅이 들어가 있어서 여름에 입으면 시원해 보여요. 상의도 네이비 배색이니까 하의도 네이비에 화이트 배색이 된 쇼츠를 매치하고 이 bucket hat도 함께 착용해줬어요. 이 바지는 살짝 스포티한 느낌이 나면서도 어디에 매치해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 정말 편하게 데일리로 입기에 좋아요. 기장이랑 핏도 다리가 길고 날씬해 보여서 더울 때 정말 자주 입을 것 같아요. 이 모자의 패턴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마찬가지로 그로브 로고로 만들어진 패턴이 화이트 컬러로 들어가 있어요. 간단하게 티셔츠에 반바지에 이거 하나 써주면 포인트 주기에 너무 좋은데 원피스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로브 스토어는 오월에 무신사의 첫 입점이 되었는데요. 제가 보여드린 이 착장 제품 전체가 무신사 한정 상품이라고 해요. 판매처는 무신사와 그로브 공홈이라고 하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네 가지 룩을 모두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제 영상이 여름옷 구입 전에 참고하시는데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영상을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빠이빠이.